결정학에 대해서 좀 짧게 살펴보겠습니다. 결정학은 결정을 다루는 건데요. 결정이 뭔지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죠. 결정이라는 거는 어떤 원자의 반복적인 위치를 의미하는 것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lattice site 이렇게도 표현을 하는데 아주 단순한 simple cubic을 예를 들면 이 병진 운동을 주기적으로 하여 원자들의 위치를 예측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원자가 있다면 그 다음 여기에도 있을 것이고 또 하나 벗어난 지역에도 있을 것이고 한 번씩 병진 운동을 한 방향, 다른 방향, 또 다른 방향을 통해서 원자들의 위치를 다 알 수 있는 것, 우리가 예측한 대로 원자들의 위치가 주기성을 갖는 것, 이것을 크리스탈이라고 하고 이 반복되는 원자들의 움직임의 병진, 뭐 회전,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뭐 반사, 여러 가지 움직임에 의해서 이 lattice site들을 예측해낼 수 있고 그것들의 특성을 예측하는 학문, 그것이 crystallography가 되겠습니다. 이 재료 특성을 예측하는데 매우 중요한 게 defect라는 것인데 이 defect에서 예를 들어 vacancy라는 것, vacancy 우리말로 공공이라고도 하는데 이것은 원자가 있어야 할 곳에 없는 것, 이것을 vacancy라고 합니다. 반면에 interstitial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이것은 원자가 없어야 하는 곳에 있는 것, 이것을 interstitial로 번역합니다. 그래서 크리스탈, 일단 크리스탈은 perfect crystal을 이야기하고요. Perfect crystal은 반복되는 원자들의 존재로 인한, 주기적인 원자들의 존재로 인한 구조를 예측하면 되고, 실상은 모든 크리스탈은 결함을 갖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유한한 크기를 갖고 있다는 것은 이것은 원자들의 움직임이 무한정 반복될 수는 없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최소한 표면을 갖게 돼요. 크리스탈은 최소한 표면을 갖게 되고 이 표면이 있다는 것은 크리스탈 관점에서는 결함, 더 이상 표면이 있다는 것은 더 이상 원자들이 존재하지 않는, 주기적인 원자들의 위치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모든 실질적인 크리스탈들은 결함을 갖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14 Bravais lattice는 이제 광물학자가 유도를 한 것인데 3차원에서 perfect crystal 기준으로는 이 14개의 unit cell을 가정한다. 이 14개의 unit cell 외에는 다른 unit cell이 있을 수 없다. 자, 여기서 unit cell이 뭔지가 궁금할 텐데 unit cell은 이 unit cell만 무한 반복하면 translation, unit cell만 무한정 평행 이동시키면 전체 크리스탈을 묘사할 수 있는 최소의 단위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simple cubic의 경우는 이런 unit cell이 있고 이게 하나의 Bravais lattice 중에 하나인데 이것을 X방향, Y방향, Z방향으로 무한정 반복하면 전체 크리스탈을 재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unit cell은 이것의 반복을 통해 전체 크리스탈을 재현해낼 수 있는 최소 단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simple cubic이라고 하면 이제 지금 여기 이제 8개의 lattice point 혹은 lattice site들이 있는데요. 자, simple unit cell은 요것을 이렇게 하나의 중심을 이은 요 큐브로 잡을 수 있고 이 큐브에서 각각의 lattice point에는 8분지 1, 8분의 1의 구가 포함되어 있다고 가정해서 이 하나의 lattice site별로는 하나의 atom이 위치하고 있다고 얘기하는데 그거는 각각의 8분의 1 코너마다 원자가 있고 8분의 1 코너, 8분의 1 원자를 공유한 포인트가 8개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14 Bravais lattice를 뭐 광물학이나 이런 것들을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아마 다 외우실 텐데 우리는 뭐 다 외우면 좋겠지만 일반적으로는 뭐 simple cubic 아니면 여러분들 재료과학 시간에 배웠던 FCC, Face Centered Cubic 아니면 BCC, Body Centered Cubic 이런 것들이 하나의 Bravais lattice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보시면 뭐 cubic은 symmetry가 되게 높은 거예요. 대칭성이 높은 거고 hexagonal, tetragonal은 cubic은 이 unit cell의 세 변의 길이가 다 같은 것. 그 중에 simple cubic, BCC, FCC가 있고요. Tetragonal은 두 개의 lattice site만 같은 겁니다. 요거는 symmetry가 좀 낮아지죠. Symmetry가 좀 낮아지고 tetragonal. Orthorhombic의 경우는 lattice 요 요 변들의 각도는 계속 90도지만 세 변의 길이가 다 다른 거고, monoclinic부터는 90도도 아닌 거고, triclinic은 세 변의 길이가 다 다르고 각도도 다 다른 경우를 의미합니다. 어떤 경우에는 뭐 body centered가 있고요. 어떤 데는 face centered가 있는데 사실은 여기에도 뭔가 있을 수 있겠지만 이거는 이것 중에 다른 하나로 우리가 묘사할 수 있는 거라서 총 14개가 있다. 이것은 수학적으로 잘 유도가 되어 있습니다. 자, Miller index를 조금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Miller index. 그래서 2,3 그림을 보면 어떤 unit cell 시스템 내에서 원자들의 방향성을 나타내기 위해서 도입된 것입니다. 이거는 읽을 줄 알고 여러분들 하시면 되는데 읽는 법을 잠깐 소개해 드릴게요. 자, 여기에서 자, 여기 원점에서 이렇게 갔죠. 그러면 여기 위치에서 한번 진행을 하고 나면 Z 방향으로는 여전히 0이고요. X축 방향으로는 2분의 A만큼 진행하였고요. Y축 방향으로는 B만큼 진행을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 관계식을 갖고 오면 2분의 A 그리고 B 그리고 C 방향으로는 0이니까 그러면 우리는 이것을 2분의 1, 1, 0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고 2를 곱하면 1, 2, 0으로 약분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분수를 없앤 거죠. 그래서 이것을 방향을 1, 2, 0이다. 그리고 이런 bracket으로 나타내면 그것은 방향을 의미합니다. Miller index에서 이런 표현도 보는데요. 이건 parenthesis라고 해서 이렇게 괄호로 묶은 경우는 plane을 의미하고요. 방향을 나타내는 경우는 bracket을 의미합니다. Miller Bravais lattice라고 HC hexagonal 시스템에 특화된 이러한 4개로 쓰는 4 파라미터 시스템도 써요. 이거는 주로 이제 hexagonal 시스템에서 많이 쓰는데요. 3개만 있어도 방향을 표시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3차원에서 벡터는 3개의 component를 갖는데 여기서 보시면 U prime, V prime을 통해서 U와 V 나타낼 수 있고요. 그리고 U와 V를 나타내고 나면 T는 사실 마이너스 U 플러스 V라고 정해져 있는 거라서 사실 T를 굳이 표현해야 되는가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런데 이렇게 표현하면 바로 HCP에서 장점이 있습니다. 두 개의 벡터 간의 각도를 유추하는데 매우 간단하기 때문에 지금이야 컴퓨터나 계산기들이 발달해서 그냥 이렇게 써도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예전에는 컴퓨터나 계산기가 없던 시절에는 계산의 용이성도 생각했었다. 그래서 이렇게 통상 HCP에서는 이렇게 4개 인덱스로 나타내는 hexagonal 시스템에서는 이런 방식도 사용한다는 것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Miller Bravais lattice의 hexagonal 시스템은 자, 여기에서 basal plane이 있고요. 그리고 요 밑면을 basal plane이라고 하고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그려져 있는 면을 뭐 pyramidal plane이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것들은 이제 좀 더 심도 있게 여러분들 재료과학을 공부하실 시간이 있으면 그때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뭐 여러 가지 작도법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는데, 요 경우 요런 작도법을 잠깐 한번 살펴볼까요? 여기서 요 시스템을 어떻게 나타낼 것인가, 요거를 잠깐 보시면, 예를 들어서 뭐 지금 저희가 112 bar 0, 112 bar 0 이거는 어떻게 나타내는지를 잠깐 살펴보시면, 자, A1 방향으로 하나 가고요, A2 방향으로 하나 가고, 이걸 합치면 요게 나오잖아요. 그쵸? 요걸 합치면 요게 나오는데, 지금 여기에서 보시면 요 녹색입니다. 요 녹색인데 A1으로 가고 A2로 갔기 때문에 요거는 각각, 참 여기서 한번 보시면 요 길이만큼이 2분의 A1이거든요. 그리고 요 길이만큼 2분의 A2입니다. 그래서 요 벡터는 2분의 A1, 2분의 A2, 그러니까 2분의 1, 2분의 1이고, 세 번째는 요거 두 개 더한 것을 마이너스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1인데 요 결정학적 표기에서는 요걸 upper bar로 씁니다. 그리고 Z 방향엔 성분이 없으니까 요건 0으로 써서 요 경우는 분수를 없애주면 2, 0 방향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요 파란색 선을 보시면 요 파란색 선의 경우는 A1, A2, A3와는 만나는 점이 없으니까 다 그 경우는 0, 0, 0이 되고요. 아니면 만나는 점으로 따지면 무한대, 무한대, 무한대게 되겠죠.
여기에서는 요 방향으로는 요 lattice 시스템 상에서 Z 방향으로 진행을 하면, 이렇게 진행을 하면 여기에서 만나기 때문에 요거는 1이 되죠. 그렇죠? 요건 Z 방향 벡터 A4 벡터 방향으로 1만큼 진행하면 만나기 때문에 요 벡터의 크기는 0001이다. 그렇죠? 그래서 요 1 1 1 1 1 1 bar 0 0 방향도 한번 유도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Plane에 대한 것도 아마 여러분들 재료과학 시간에 아마 좀 보셨을 텐데 잠시 한번 잠깐 보시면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만나는 점을 따져서 이렇게 그리는 건데 사실은 요 벡터는 plane 방향에서 나타나는 요 벡터는 사실 normal 벡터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 그림을 보시면 Z방향 벡터가 이 plane에 normal 하잖아요. 그러니까 001, 001, 001인데 notation을 보시면 002 뭐 이런 것들을 보실 수 있어요. 002는 바로 여기 이렇게 중간에 더 들어간 경우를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요 001과 002의 차이점은 이 plane의 spacing의 차이점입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는 normal 벡터가 요 방향이니까 110이다. 그리고 요거는 normal 벡터가 111이니까 111이다. Miller index에서 plane을 나타낼 때는 사실 뭐 이렇게 나타내면 돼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나타내면 되는데 조금 벡터보다는 작도법을 알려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작도법을 조금 설명을 여기서 이제 해놓게 되면, 자, 2,8 그림을 보겠습니다. 2,8 그림을 보면, 자, 맨 처음에 x-axis와는, 자, 요게 만나는 점은 x-axis와는 모든 점에서 다 만나잖아요. x-axis에도 모든 점이 다 만나기 때문에 이 경우는 무한대 A라고 쓰고요. 자, y-axis와의 교점을 얘기하겠습니다. y-axis와 교점을 얘기하면 여기에서는 0에서 만나죠. Y와 0에서 만나는데 사실은 이럴 때는 요거는 무한히 반복되는 거라고 했으니까 요 중심점을 여기로 옮겨도 돼요. 여기도 옮겨도 되고, 자, 여기로 x prime으로 여기로 축을 이동을 하게 되면 이 경우는 만나는 점, 이 경우는 만나는 점이 바로 마이너스 b가 됩니다. 근데 이거 잘 보셔야 돼요. 자, 이쪽으로 옮기게 되면 이건 마이너스 b죠. 그래서 교점이 마이너스 b입니다. 자, Z축과의 교점 한번 볼까요? 여기에서도 0에서 만나는데 마찬가지로 옮기고 나면 그 다음에 Z축과의 교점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 거기에서 Z축과의 교점은 2분의 D가 돼요. 그쵸? 아, 2분의 C가 되죠. 요 길이가, 요 전체 길이가 C라고 하면 요 길이는 2분의 C가 됩니다. 그래서 접점의 위치가 무한대 마이너스 1, 2분의 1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걸 역수를 취해줘요. 역수를 취해주면 0, 마이너스 1, 2가 돼서 이 plane의 방향은 0, 마이너스 1, 2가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0, 마이너스 1과 2와 이 plane이 서로 수직한다는 의미도 되지만 교점을 통해서 이 plane의 이름을 우리가 찾아낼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모두 만나는 이 점은 무한대라고 하고요. 모두 만나는 X축과의 교점은 무한대이고 Y축과의 교점은 여기에서 0,0에서 만나니까 그런 경우에는 한 칸을 우측으로 평행 이동을 해서 교점을 찾으면 마이너스 B이고 한 칸을 우측으로 옮기면 그 다음에 Z축과의 교점도 나오는데 그건 2분의 C다. 그래서 역수를 취하면 0, 마이너스 1, 2가 된다 라는 이 plane 작도법 여러분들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FCC는 사실은 제가 unit cell이 무한히 반복하면 전체 crystal을 generate 할 수 있는 최소 단위라고 했는데 FCC는 face centered cubic이죠. Face centered cubic이어서 8개의 cubic cell을 상에 lattice site가 다 있고요. 나머지 face center에 원자가 다 있는 경우, lattice point가 있는 경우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통상 이렇게 많이 써요. 이 unit cell에 단위 unit cell당 원자는 8분의 1 꼭지에 8개가 있고요. 요건 4분의, 요건 2분의 1씩 들어가 있잖아요. 요 면이 6개 있어서 총 원자가 4개 있는 unit cell이에요. 근데 아주 엄밀히 얘기하면 요 중심끼리 있는 이것이 바로 rhombohedral unit cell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FCC는 사실은 rhombohedral 시스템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 여기 조그만 원자. 그런데 이것보다는 요게 더 이해하기 쉽기 때문에 정의와는 약간 다르지만 요 unit cell 표기 방법을 교과서별로 훨씬 더 선호합니다. FCC의 경우는. 자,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BCC는 unit cell당 원자가 자, 8분의 1 코너마다 8개 있고요. 중앙에 하나 있죠. 그래서 이거는 unit cell마다 원자가 8 더하기 1 해서 unit cell마다 원자가 2개 있는 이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FCC 요거 선호한다고 해서 FCC는 4개 unit cell마다 4개 있는 거라고 했어요.
Atomic packing factor는 요 unit cell의 전체 부피 중에서 이 각각의 lattice point에 있는 것들이 9로 fully packed 됐을 때 과연 몇 퍼센트나 차 있겠느냐, 충진율에 대한 얘기거든요. 그래서 simple cubic 얘기를 잠깐 보면 simple cubic은 요 lattice site A고요. 자, simple cubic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요 경우는 Unit cell당 원자가 하나 들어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전체 부피 A3승에 3분의 4 파이 R 3승을 나누는데, 자, 그럼 3A 3승에 4파이 R 3승인데요. 자, 그런데 여기서는 우리가 뭘 알 수 있냐면 R은 2분의 A예요. 이게 완전히 fully packed 되어 있다고 보면, 그래서 R은 2분의 A면 넣어주면 3A 3승분의 2분의 파이 A 3승이 돼서 6분의 파이로 주어줍니다. 그러니까 simple cubic의 경우는 충진율이 약 0.52. FCC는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Unit cell당 원자가 4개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4개인데 요 관계식만 한번 보시면 되겠는데, 자, 요 거리가 A라고 하면 square root 2A는 4R, 반지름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되기 때문에 A는 2 루트 2 R이죠. 그래서 요 관계식을 여기에 집어넣어 주면 요건 0.74가 나옵니다. 원자는 기본적으로는 결합 엔탈피 면에서는 충진율이 높은 시스템을 선호해요. 그래서 FCC의 가 fully packed, 이건 closed packed라고 이야기합니다. closed packed. 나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FCC와 HCP의 이 충진율, atomic packing factor는 같고 0.74로 이게 closed packed예요. 그 다음이 BCC고 그 다음이 simple cubic입니다. 자연계는 기본적으로 충진율을 높이려는 성질이 있어요. 물론 그게 다는 아닙니다. 엔트로피 관점에서 보면 좀 다른 얘기가 되지만 자연계는 기본적으로 그런 특성이 있어서 보면 FCC나 BCC가 많지만 simple cubic을 갖는 구조는 잘 없습니다. 그것이 일정 수준 이상의 atomic packing factor를 선호하기 때문에 그렇고요. BCC는 어떤 관계식이 있냐? 이 맞모금 루트 3A는 4R이라는 이 관계식을 통해서 우리가 유도를 해볼 수 있고, unit cell당 원자 두 개라고 했으니까 두 개를 고려해주면 이건 0.68. 그래서 0.57 simple cubic, 그리고 0.68 BCC, 그리고 0.74 BCC, FCC, HCP 순이다. 충진율은 FCC와 HCP가 공이 높고 그 다음은 BCC고 그 다음이 simple cubic이다. 0.52네요. 0.52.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